안녕하십니까. 보금자리 황금나라입니다. 둔촌주공 재건축 아파트 현장 1단지 도로 건너편에 위치한 저희 사무실에서 생생하게 팩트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둔촌주공 아파트에 대한 일반 분양가 예상은 지난번에 평당 평균 3,850만원으로 예상을 하였습니다. 일반 분양가를 예상했을 때 지난번 25평과 상당히 금액이 높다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역시 또 34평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초 둔촌주공 재건축 조합에서 신축 아파트에 대해서 감정평가를 한 결과로 해가지고 조합원 분양가를 산정하였습니다. 평균 2,751만 6천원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이것을 일반 분양가를 3,850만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평형별로 해서 평균적으로 나온 금액하고의 비율을 따져서 그 비율을 그대로 적용을 했을 경우에 34평은 3,879만원으로 평당가가 나오고 평균적으로 한 세대 분양가가 13억 1,800만원 정도 금액이 나옵니다. 이렇게 금액이 13억 정도 나오는 금액이니까 다들 아시겠지만은 좀 가격이 많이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겠지요. 그러나 지금 아직까지는 뭐 정확히 결정된 건 없습니다. 그래서 34평의 최고가는 13억 200만원 정도, 최저가는 11억 6,700만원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9억 이상이라다 보니까 특별공급 세대는 없을 것이고 중도금 대출 역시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34평에 대해서 조합원 분양한 이 3,124세대, 보류지가 19세대, 그래서 일반 분양이 1227세대가 일반 분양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둔촌주공 조합 내부 사정에 의해서 아직까지 일정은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둔촌주공 재건축이 일반 분양을 하려면은 관리처분 변경 승인을 맡은 후에 일반 분양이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근데 일반 분양을 하기 전에 관리처분 계획 승인을 하려면은 조합원 총회에서 변경되어야 될 사항이 여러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보류지 세대를 19세대에서 29세대로 변경하는 것과 그 다음에 기존 조합원들이 두 채 받은 분들 중에서 일부 한 세대로 변경을 하고 싶은 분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이 조합에다 요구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조합에서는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어떻게 될지 변동수가 있을 것 같고, 이래서 조합원 분양 세대수와 일반 분양 세대수가 변경이 될 수 있는 소지는 있습니다. 그리고 조합원 분담금이 일반 분양 가격과 공사비 변동으로 인해서 관리처분 변동으로 되어 변경 승인을 맡아야지만이 일반 분양 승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 이외에 또 아파트 품질 향상을 위해서 지금 조합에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시설 사양도 변경하고 싶은 분도 있고, 그다음 기부 체납하는 기반 시설에 대한 설계가 아직 완성이 안 됐답니다. 그래서 그런 설계를 해어 시공이 되어야지만이 준공이 될 수 있을 것인데, 이러한 변수가 아직 둔촌주공 조합에는 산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현장에서 팩트를 전달하고 있는 황금나라만이 알려드릴 수 있는 소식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야, 34평 Type별로 일반 분양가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둔촌주공 34평은 총 A타입부터 H타입까지 8개 타입으로 구분되어 있지만 방향까지 구분하게 되면 11가지 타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둔촌주공 재건축 일반 분양에 대해서 빠르고 팩트 소식을 원하신다면은 요 아래에 있는 구독을 클릭하시면 빠르게 접속할 수 있겠지요. 예. 자, A타입은 일반 분양이 213세대, 층수가 4층 이하, 판상형 남향입니다. 그래서 4층 이하라 가지고 금액 차이는 그렇게 나지 않습니다. 5층 이상은 조합원들한테 배정 구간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차익이 한 5,200만원 정도 차이 나고요. B형은 동향으로 해서 1억 1천만원 정도 세대수가 많이 있죠. 전체적으로 49세대 중에서 21세대가 있으니까는요. 그 다음에 C타입도 역시 동향입니다. 그래서 75세대. 그래서 이것도 9,700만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 다음에 D타입 같은 경우는 타워형으로 해가지고서 있는데 앞쪽에 배치되어 있는 타입이 거실과 안방이 남향, 그다음에 방이 동향이냐, 나머지 두 개 방이 동향이냐 서향이냐에 따라 가지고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E 타입 같은 경우도 역시 타워형으로 해서 뒤쪽에 D타입의 뒤쪽에 앉아있는 동향, 서향에 대한 세대수가 되어 있겠지요.
그 다음에 F타입 역시 탑상형으로 해가지고 앞쪽에 배치되어 있는 요게 아마 랜드마크 동인지일 것 같은데요. 301동, 302동, 303동, 304동 그쪽에 되어 있지 않겠나 봅니다. 그리고 G타입 역시 동향으로 해가지고서 19세대가 일반 분양이 되고요. H타입 역시 116세대 해서 일반 분양가 최고가는 요 13억 439만원. 그 다음에 최저가는 요 11억 6,700만원 정도의 차익이 생기겠죠. 물론 뭐 조합원 세대수가 바뀌게 되면은 뭐 최저가 최금액은 바뀔 수가 있겠지요. 이렇게 봤을 때는 조합원들 배정 구간 이외에 나머지 제일 점수가 낮으신 분들은 이쪽을 노려보는 게 어떻게 되는가. 이 타입의 서향, 요것이 향의 서향이다 보니까 뭐 선호를 하지 않는 향입니다. 근데 세대수가 294세대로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또 혹시 A타입이 판상형이지만은 이게 4층 이하입니다. 그래서 층수가 낮다 보니 또 이게 경쟁률이 좀 낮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요 A타입과 E타입 중에 서향, 이것을 좀 노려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은 좀 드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일반 분양에 대해서 이제 타입별로 A타입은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포베입니다. 이렇게 방과 모든 거실, 모든 방과 거실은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213세대가 이제 일반 분양을 예상되어 있습니다. 위치적으로 해서 이렇게 산재져 있습니다. 이게 판상형으로 해가지고 산재되어 있고, 이렇게 앉아있는 기역자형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37평, 이쪽은 34평 이렇게 동의도 되어 있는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A타입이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데, 역시 맞바람으로 해가지고 환기에는 상당히 뭐 유리하지 않겠는가 봅니다. 그래서 알파 공간으로 해가지고서 활용도가 좀 높지 않겠나. 팬트리, 또 주방 확장, 내지 또 애들 놀이방, 또 서재 이렇게 해서 이용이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구간으로 타입으로 볼 수가 있고요. B타입도 역시 똑같은 비슷한 구조입니다. 근데 향이 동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동, 25층짜리 한 동으로 해가지고서 49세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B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으로 해가지고 C타입입니다. C타입은 동향입니다. 이렇게 기역자 형태에 되어 있는 동향 중에 형태에서 동향으로 배치되어 있는데 포베이를 해가지고 모든 방향이 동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혹시 뭐 맞바람으로 해가지고서 뭐 환기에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고요. 알파 공간 역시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C타입이 75세대가 일반 분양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D타입을 보겠습니다. D타입도 역시 이렇게 타워형의 남쪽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부분으로 배치되어 있는 게 이제 D타입인데, 이쪽에서 뭐 요 반 나눠져 가지고 이쪽은 서향, 이쪽은 동향 이렇게 되어 있죠. 거실과 안방은 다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실 때 이제 거실과 안방은 이제 남향이고 알파 공간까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이쪽은 이제 서향입니다. 서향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이제 180도 돌리게 되면은 이쪽이 이제 동향이 되겠지요. 그랬을 경우에 이제 좀 이 평형에 대해서는 건축 심의 때 좀 특이한 게 있습니다. 요 비확장 발코니가 일부 층에 시공이 되겠습니다. 좌측 서향에는 3층부터 19층까지 전체 35층이지만 요 19층까지 홀수층만 해서 요 비확장 발코니가 이제 이빨이 하나씩 빠지겠죠. 짝수층 빠지고 홀수층만 되니까. 그 다음에 이 동향에 또 4층부터 20층까지 역시 짝수층만 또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홀수층이 더 빠지다 보니까 그렇게 좀 모양을 낸다는 형식으로 건축 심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용도가 좀 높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일반 분양 88세대, 그 다음에 서향으로 해가지고 102세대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E타입입니다. E타입 역시 동향입니다. 아까 <laughs> 거꾸로 갔네요. 야, E타입입니다. 역시 이것도 이제 타워형 뒤쪽에 앉은 겁니다. 이거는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뒤쪽에 앉아 있는 건데, 전체적으로 4베이지만은 방과 거실이 전체적 서향, 또 이것도 역시 180도 돌리게 되면 동향 이렇게 되어 있겠죠. 구분되어 있겠죠. 그래서 타워형 뒤쪽에 있다 보니까 동향 252세대, 서향이 294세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E타입의 서향 요것이 좀 점수가 좀 낮으신 분들 좀 해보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와중에 요 서향 중에서 여기 301동, 302동이 앉은 자리입니다. 요 두 개 동이 여기에 좀 조합원들 구간 이외에 높은 층이 있다면은 아마 좀 금상첨화로 당첨이 되신 분들 아마 횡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강이 조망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합원들이 배치된 구간 이외에 그 밑에 층, 좀 이따가 조합원 구간 이외의 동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유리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타입 같은 경우에 점수가 낮으신 분들도 해볼 수도 있고, 점수가 높지만 한강 조망을 위해서 또 해보실 수도 있고 합니다. 그렇게 이 타입이 좀 볼 수가 있고요. F타입입니다. 역시 또 F타입도 이 동에 아까 말씀드린 301동, 302동, 304동, 303동 이게 4개 동의 앞쪽에 배치되어 있는 겁니다. 거실과 침실은 남향, 그 다음에 나머지 방과 주방은 서향 내지 동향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22세대, 25세대 이렇게 일반 분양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주방 환기가 조금 애매해서 이쪽에 창가 쪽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알파 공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방을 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G타입을 보겠습니다. G타입은 역시 기역자 형태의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퍼베이로 역시 모든 게 동쪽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판상형이라 가지고 이렇게 맞동풍으로 해서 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저희 알파 공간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팬트리를 별도 공간으로 해가지고 더 추가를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뭐 옷장이라든지 뭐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알파 공간 대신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G 구간하고 H 구간이 또 똑같습니다. 역시 동향이고 기역자 동에 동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역시 또 아까 똑같이 팬트리 구간을 별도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역시 뭐 다 동향으로 마주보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맞동풍에서 뭐 환기가 뭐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H 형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이 금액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이제 301동에 대한 타워형입니다. 요 가운데 있는 게 지금 F타입을 해가지고 안방과 거실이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구간의 이제 금액입니다. 잠깐 보시면은 이제 이게 파란색 하늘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조합원 배정 구간이고요.
이렇게 1층 같은 경우는 이제 B로 해가지고서 세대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남향 같은 경우는 6층, 7층 이렇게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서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26층 이하 이렇게 남아 있고요. 그래서 동향 같은 경우는 16층 이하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당초에는 조합원들이 할 때는 이 서향을 뺐었어요. 이 서향을 조합원 배정 구간을. 근데 한강 조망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그 소식이 의해 가지고 조합원 배정 구간 이외에 선택할 수 있는 조건을 부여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합원들이 27층까지 선점을 해버렸습니다. 여기에 지금 301동이 이렇고 302동이 보시면은 역시 302동도 요거 303동이네요. 그리고 예, 잠깐요. 예. 302동 역시 29층, 그 다음에 27층 이렇게는 조합원 배정 구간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나머지 26층 이하는 일반 분양 구간입니다. 그리고 역시 303동, 예, 이렇게 해서 두 개 층 빼고 나머지 32층 이렇게 일반 분양 배정 구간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조합원 배정 구간을 보시면은 다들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동향 같은 경우는 17층 이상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남향 같은 경우는 또 타워형 남향 6층, 7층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판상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다시피 아까 보신 게 여기 이제 37평하고 34평이 같이 있는 동입니다. 이렇게 같이 있는 동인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조합원 구간은 5층 이상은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4층 이하가 일반 분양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낮은 층, 판상형이 낮은 층이니까 좀 더 경쟁률이 좀 낮지 않을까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합원 구간이 정해져 있는 빼고 일반 분양이 다들 정해져 있습니다. 역시 또 이렇게 낮은 층이 되죠. 이렇게 하늘색은 다 일반 분양, 조합원 분양이고 나머지가 일반 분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선택의 폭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잘 선택하셔가지고 좋은 쪽으로 좋은 동호수를 배정받게 되면 좋은 성과가 있지 않겠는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둔촌올림픽 파크포레 아파트가 일반 분양했을 때 조합과 시공사가 협의가 좀 잘 되면은 올해 말에 아마 되지 않을까 생각되지만, 또 협의가 좀 제대로 안 됐을 경우에는 아마 올해가 안 되고 2022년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반 분양이 주변의 분양가보다 한 80% 미만으로 지금 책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매 제한이 10년, 분양 계약서 작성한 날로부터 10년 동안, 그래서 아마 입주 후 아마 8년 정도는 전매 제한이 걸릴 것 같고요. 그리고 당첨이 된 사람은 직접 입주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3년 동안 거주까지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이 자금 조달 측면에서 전세를 못 주니까 많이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유념하셔가지고 자금 조달에 문제 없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34평까지 둔촌주공 조합에 대해서 일반 분양가를 예상을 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정보는 2021년도 공시지가 기준으로 해서 둔촌주공 재건축 아파트 일반 분양가를 다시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지난번 했을 때는 표준지 공시지가 가지고 지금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5월 31일 둔촌주공 재건축 아파트의 공시지가가 고시가 됩니다. 지금 현재 열람 올 초에, 올 초란다. 이번 달 4월 말 정도에 둔촌주공 재건축 아파트에 대한 토지분 공시지가를 열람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열람한 자료를 보게 되면은 이번에 역시 현 정부가 관치가 또 시작이 되었다 봅니다. 일반 분양가에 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개별 공시지가 상승률을 확인을 해보니 둔촌주공 아파트는 타 단지와 다르게 8%만 인상을 하였습니다. 강동구에 있는 일반 분양을 대기하고 있는 단지의 공시지가는 8%대로 인상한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작년도에 둔촌주공의 공시가격 결정하기 위한 표준지는 고덕 아이파크 아파트였습니다. 그 아이파크 아파트는 공시지가 상승률이 12%입니다. 그 다음에 명일동 삼익그린 아파트가 13.47%입니다. 강동구청 공시지가 산정 담당자 왈 고덕 아이파크 아파트와 명일동 삼익그린 아파트 기준으로 해가지고 둔촌주공을 8% 적용했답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두 군데가 다 12, 13% 했는데 8% 했다. 역시 또 현대 1차 아파트가 리모델링 중입니다. 여기도 70여 세대가 일반 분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역시 여기도 이번 공시지가 기준으로 아마 산정이 될 것으로 예상이 돼서 8%. 역시 또 둔촌 삼익빌라도 역시 재건축을 하고 있습니다. 둔촌주공 재건축 아파트 일반 분양 후에 아마 할 것 같은데 여기도 역시 또 8%입니다. 야, 이렇게 관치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봤을 때 둔촌주공 아파트 일반 분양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무단히 노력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이 정부가 과연 어느 정도 선까지 관치가 될지 참 궁금합니다. 자, 그래서 2021년도 공시지가 고시가 되는 5월 31일 날 그 금액으로 해서 둔촌주공 재건축 아파트 일반 분양가를 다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팩트 있는 자료를 원하신다면 꼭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올린 즉시 해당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